안녕하세요. 복지도시위원장 안지연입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민 여러분과의 소통의 장이 생겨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돌봄 사회를 지속 가능하게 하는 핵심인 전국 사십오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조례 제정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본회의 상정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께서 조례에 통과되는 모습을 직접 지켜보시면서 기뻐하셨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지난 유월 이십오일에 육이오 참전 유공자 기념비 제막식 행사가 있었는데요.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선열과 참전 유공자분들은 물론 유족분들을 예우해드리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기념비 건립에 많은 예산이 투입된 건 아니었지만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대한민국의 존재의 이유에 대해 절로 고개가 숙여지는 그런 의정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위원일 때는 나무를 보는 시각을 가졌었다면 위원장이 돼서는 숲을 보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위원님들의 의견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기 다른 색깔을 가진 위원님들의 의견을 조율하며 주민을 위한 최선의 방법을 도출해가는 과정에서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위원님들의 의견이 항상 같을 수는 없습니다. 다른 의견이 나오더라도 그 의견들이 틀렸다고도 볼 수는 없거든요. 모든 의견은 주민들을 위한 시각에서 나온 의견이기 때문에 지향하는 바가 다를 뿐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위원님들의 각기 다른 의견을 조율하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치열한 의견들이 오고 가지만 이런 과정 속에서 주민들을 위한 깊이 있는 결과들이 도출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Gangnam은 사회적 인프라 구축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아이들을 위한 돌봄 시설 확충 문제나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 문제는 갈 길이 아주 멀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 역시 워킹맘으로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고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저의 선거 슬로건이었던 안심보육, 희망교육은 단순히 공약을 떠나서 제가 직접 경험한 삶에서 우러나온 것이었기 때문에 저와 같은 워킹맘들을 위한 돌봄 시설은 물론이고요. 사회생활을 희망하는 경력 단절 여성들의 심정을 대변해서 이분들을 위한 대안 마련에 더욱 힘쓰고 싶습니다.
네, 저는 여유가 생기면 딸이랑 동네 산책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저희 지역 주민들께서 저를 보시면 엄청 좋아해 주시거든요. 어르신들께서는 붙잡고 막걸리나 소주 한잔 하자고 자주 <laughs> 말씀하시기도 하시고요. 주민분들이 그만큼 저를 어려워하지 않으시고 다가와 주셔서 말도 걸어주시고 민원도 마음 편히 말씀해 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죠. 예, 시간이 날 때마다 주민분들 이야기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 시간들이 참 즐겁고 소중한 것 같습니다. 네, 속이 꽉 찬 알밤 같은 의원이 되고 싶은데요. 사실 이 자리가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더 부지런히 공부해서 알밤처럼 속을 알차게 채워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민들에게 언제나 주민들께서 편안하게 저에게 전화 주실 수 있는 편안하고 친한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힘들 때 누군가와 편하게 대화하고 싶을 때 있으시잖아요. 저를 알고 계신 주민분들 누구나 힘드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실 때 편하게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든든하게 기댈 수 있는 친구가 기꺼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맞다. 어, 사회생활도 Gangnam에서 시작을 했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지금 현재 의정활동도 강남구에서 하고 있는데요. 집처럼 그만큼 편하다는 반증인 것 같아요. 맞다. 이거는 무조건 맞다. 어, 어르신들께서 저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걸리 한잔하자, 소주 한잔하자, 뭐 딸같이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그런 편안함을 느껴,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오늘 이 기회를 통해 그간 코로나로 자주 뵙지 못한 주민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슬기로운 의회 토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